자격주님이 히읗영히읗 냉 감사합니다. 자격주님이 채비는 보통 뭐 잘 먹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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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락피싱님이 약주님 파이팅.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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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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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격주님이 더 기다리삼. 자격주님이 더더더.
오케이 오케이.
자격주님이 갔나요? 자격주님이 갔구나.
아, 하나 올 때 됐죠? 오케이. 와, 여기 장애물이 있나 보다. 지금 고기 있는데.
자격주님이 아니구나 안 가구나.
아, 아하, 아하, 봅시다. 아,
자격주님이 감았나요?
아하, 여기가 수심이 얕아가지고.
자격주님이 감았구나.
아하이, 좀 기다려 봅시다.
락피싱님이 지금 제가 사는 쪽은 와끼나 냈고 잘 먹고요 탑도 잘 때립니다.
<clears throat>
자격주님이 바다물고기도 감는구나.
오케이. 아따, 뭐가 걸렸냐?
자격주님이 락피싱님은 어디로 가시는데요?
아, 뭐가 걸렸지? 아, 고기가 고기가 느껴지는데.
자격주님이 어모야. 락피싱님이 여긴 경산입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자격주님이 밑걸림이에요. 자격주님이 물고기예요.
아,
자격주님이 경산이요. 전화뱅이님이 여해들 갔나봐요.
예.
자격주님이 경산이면 경북인가요?
아, 나온 줄 알았는데 또 뭐가 걸렸어 앞에 지금.
요시찌님이 뭘 감은들.
아, 고기는 느껴지거든요.
락피싱님이 경북이요 대구였네.
간다 간다, 또 간다. 고기 막 간다.
락피싱님이 요시형님 hi hi hi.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따, 애를 태우는구만 우리 벵에돔이. 고맙다. 좋았어. 으쩌쩌, 한 마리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사이즈가 실하네요 아주. 한 마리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아따, 이건 가야죠. 으차
자격주님이 개 방금 개예요.
으차차.
전화뱅이님이 아싸배 화이팅.
아, 뽑았습니다.
개초님이 싸배님 화이팅 이따 올게요.
아이고, 예, 개천님 파이팅 하시고.
자격주님이 장애물에 감았던 애예요.
아따, 오케이.
자격주님이 안 빠지고 나온 거예요. 락피싱님이 아아아 싸뱅입니다. 자격주님이 빠진 줄 알았는데. 개초님이 good. 전화뱅이님이 때깔 좋네요.
아, 다행이다 진짜.
밑에 입술에 딱 걸렸어. 자, 싸뱅입니다.
쿵 하세요 히히으.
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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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가루입니다. 오케이. 와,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어! 아,
감생이님이 뱅에다 크다. 아싸배조군님이 나이스. 이런 이런 얼헐님이 올.
아,
만나 쳐다보노님이 팅. 이런 이런 얼헐님이 터져버렸어.
아,
감생이님이 얼음 얼음 얼음. 아싸배조군님이 뭐지 허탈함.
아, 씨, 터졌어.
간월천님이 너무 성급했네.
아, 터졌어.
감생이님이 너무 아깝다 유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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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인생 뭐있냐님이 아아아아가. 인생 뭐있냐님이 답답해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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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제 네 시부터라고 했죠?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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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네 시부터라고 했죠?
제주뱅해님이 우우. 제주뱅해님이 뱅에다.
제가 네 시부터라고 했죠? 제가 네 시부터라고 했지요?
감생이님이 뱅에다.
오케이.
인생 뭐있냐님이 이건 뱅에다.
아,
감생이님이 이건 뱅에다.
너무 힘들었다. 하나, 둘, 셋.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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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이고야. 진짜 너 보기 힘들다, 진짜. 너무 힘들다. 으!
이런 이런 얼헐님이 온.
으, 어디서,
설지엘 연님이 팅팅. 이런 이런 얼헐님이 시오온.
어디서 총을 쐈나요?
인생 뭐있냐님이 박수 박수 박수. 감생이님이 박수 박수 박수.
어디서 저한테 총을 쏘셨나요?
설지엘 연님이 박수 박수 박수.
제주뱅이님이 이십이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생이님이 제주뱅해님 짱짱짱.
와, 진짜.
설지엘 연님이 오드디어 핑크 숫자 변경인가요? 봉남님이 우와. 제주뱅해님이 뱅에 잡는 거 두 달 만에 처음 봄.
아, 봉남님 안녕하세요.
프란체님이 시오오오 귀여워. 아싸배우시님이 사이즈 좋다.
아,
설지엘 연님이 봉남님 어서오세요.
진짜 힘들었다. 제가 네 시부터라고 얘기했죠? 아, 진짜 고맙다. 자, 겨우겨우
이런 이런 얼헐님이 고생한 보람이.
한 마리 더 했네요. 자, 싸뱅! 오케이. 맞다고 합시다. 아, 이게 찌에서 눈을 떼면 안 되네. 눈을 떼는 순간 못 찾음.
앵길리아님이 정남영한테 전화 다시 해보셨어요.
아니, 안 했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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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인생 뭐있냐님이 눈에서 찌를 떼면 되죠. 앵길리아님이 싸배.
오케이.
인생 뭐있냐님이 이건 뱅에다.
아, 오늘 낚시 너무 힘들다, 진짜. 진짜 힘들다. 고맙다. 우와야야야야.
앵길리아님이 연기 아니쥬.
고맙다, 고마워. 고마왕.
감생이님이 깜짝이야. 인생 뭐있냐님이 밑걸라.
그렇지. 예, 짜자자자.
인생 뭐있냐님이 아니네.
짜잔.
감생이님이 싸뱅 나이스. 아싸배팜님이 오. 인생 뭐있냐님이 오.
이제 시작인데.
아싸배팜님이 드디어. 인생 뭐있냐님이 세 마리면 개안네. 앵길리아님이 그래도 한 마리씩 잡으니 다행이네요.
진짜.
앵길리아님이 역시 고기가 나와야 사람들이 오나봐요.
자,
아싸배팜님이 삼 일 조과가 나 하루 조과네.
서빙! 세 마리 잡았어요.
님이 낚시까지.
<laughs> 네, 그 용치놀래기 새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못, 못 피하겠더라고요, 진짜.
이런 일어나님이 깜짝이야.
아, 멀리 서도 시커멓게 붙더라고요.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진짜.
감생이님이 키키키키키.
네, 그러니까 다 여기 뭐 고기 많다고 하는데, 아, 못 잡겠더라고요, 저는.